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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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반갑습니다. 다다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깃발을 잘 잡는 동물을 할 건데, 이게 뭔 게임이냐면 제가 아무 동물이나 선택해가지고 상대팀의 깃발을 뺏어서 우리 팀한테 해야 됩니다. 저는 파랑팀 할게요. 파랑팀에 사람이 많기 때문에. 그러면 저희 팀 깃발을 가지고 오, 다른 팀의 깃발을 가져와서 저희 팀을 냅두면 저희 팀에 일 점이 오는 거예요. 뭔 동물 할까? 난 조금 무섭게 얘 할게요. 와, 난 얘. 파랑 팀에 안 돼! 얘 뺏어야 돼요. 얘는 공격해가지고. 아, 아무튼 파랑, 빨강 팀의 깃발을 빨리 그걸 해야 돼요. 파랑 팀. 아니, 빨강 팀의 깃발을 지금 뺏어야 됩니다. 여기에 빨강 팀의 깃발이 생성되거든요. 빨강 팀 깃발 저기 있네. 아, 그럼 나 여기서 지키고 있어야겠다. 내가 여기에서 바위가 이렇게 있거든요. 이걸로 무슨 공격할게요. 오케이, 빨간 팀 깃발 제가 받았습니다. 빨리 빨리! 도망쳐! 어! 오케이, 이거야! 우와! 어, 어떻게 올라가? 왜 같은 팀인데 싸워? 아. 저기요, 저 살려주세요. 저기요, 근데 여기 못 올라가는데요? 저희 팀 깃발 어디죠? 아, 여기네. 오케이. 다시. 어, 저 사람이 뺏었다. 빨리 빨리 오세요. 어, 감히 바위를. 어, 맞았다. 아, 저기요, 뺏으려 하지 마시고요. 아, 야, 가! 야! 야! 야, 이거 너무 센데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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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아니, 저기요, 빨강팀. 오케이! 죽였어! 깃발! 오케이.
오케이, 깃발 생겼다. 오케이, 야! 아. 음, 죽었습니다. 죽었습니다. 애완동물 좀 바꿀게. 호랑이로 하겠습니다. 어, 죽일 수 있어! 아! 저기요! 로블록스 씨. 오케이, 잡았다. <gasps> 깃발이다. 오케이, 깃발 잡았어! 빨리 도망쳐! 깃발! 야, 얘들아, 나 좀 지켜줘! 저, 저, 빨강 팀이 저기, 저기요? 오케이, 죽였다. 여기 아무도 못 오게 할게요. 여기 빨강 팀이 있는데, 야, 악어야! 얘 잡아봐, 좀. 아, 죽었어요. 저도 저 팀 가가지고 뺏어야겠네. 나도. 누가 바위로 자꾸 쏘는데? 오케이, 깃발 잡았다.
오케이, 우리 여기 지켜야 돼. 공격도 할 수 있어요, 이 버튼 누르면. 저 윗부분 지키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, 어? 어, 이거 방어해야 돼, 못 오게. 오케이! 야, 빨리! 깃발! 응. 깃발 했어? 야, 깃발 빨리 갖다 놔봐. 빨리, 빨리. 깃발 빨리 갖다 놔야 돼. 빨리 지금이야! 오케이! 바로 뺏어서 가기! 오케이. 시프트락이 있었네. 내가 왔다! 오야! 얘들아! 야, 막아! 아! 오케이! 오케이! 우리 깃발 지켜야 돼! 야, 못 오게, 빨리, 빨리. 오케이, 우리 팀! 안 돼! 아야, 늑대! 야, 늑대 죽여야 돼. 야! 야, 요! 오케이! 야, 깃발 지켜. 오케이, 죽였다. 여기 오지 마세요, 여기. 오지 마세요! 야, 야, 야. 오지 마세요. 야. 어, 어! 너 오지 마! 오케이, 상대팀 깃발 이제 습격하러 가자. 야, 깃발 빨리 갖다 놔. 여기서 좀 쉬고 있겠습니다. 잡고요, 빨리 가자!
뭐? 왜 나를 공격하는 거야? 같은 팀인데. 오케이. 오케이, 빨리 들고 와! 야! 회복을 하는데요? 오케이. 어야! 야! 뭐해! 야! 공격해야 돼, 빨리. 오케이! 우리 여기 습격하자. 야, 파랑팀 깃발 들고 있는 애 온다. 야, 빨리! 어, 어, 빨간팀! 안 돼! 그럼 저도 뺏을게요. <gasps> 저 엠브이피라는데요? 예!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비키고 이렇게 동물 깃발 캡처 해봤습니다. 재밌었나요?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달아주세요. 안녕. 뿅.